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현대 더뉴그랜저 차량입니다. 이제 더뉴그랜저 차량은 이렇게 완벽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이 가능해요. 근데 순정 엠비언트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시공 부위가, 부위가 조금 다릅니다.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순정은 건드리지 않고 순정 엠비언트 없는 차량처럼 여기에, 저기도 내비 아래 윗라인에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기본 구성이 문짝 네 개, 대시보드 좌우 두 개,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풋등 일 열 이렇게 선택해 주셨고요. 또 이벤트 기간이라 문짝 네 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 보시면 이렇게 완벽한 비노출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순정 부품을 이식해가지고 작업을 하고요. 순정 엠비언트가 있는 차량은 여기를 안 하면 그냥 도어 네 개만 하셔도 됩니다. 도어 네 개만 해도 밝기 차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으니까요. 대시보드 라인 필요 없으신 분은 도어 네 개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차주분께서는 윗라인을 꼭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위아래 두 줄 들어간 게 진짜 이뻐요. 저는 더뉴그랜저 차량 이렇게 작업하는 거, 아, 완전 추천드립니다. 위에는 간접 조명, 밑에는 이렇게 이제 요거 이제 간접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아무튼 순정 엠비언트 이렇게 있으면 아주 good입니다. 그리고 순정 엠비언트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비에서 색깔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순정 엠비언트 없는 기능인 여기 세븐 크로스, 여기 딱 다섯 시 방향에 보라색을 누르시면 삐 소리가 나면서 세븐 크로스 기능이 작동됩니다. 세븐 크로스 기능 같은 경우는 순정에는 적용이 안 되고요. 추가로 시공된 부분에만 적용이 돼요. 그리고 시동을 껐을 때는 이렇게 이제 굿바이 웰컴이라고 해가지고 여러가지 색상으로 엠비언트가 바뀌다가 엠비언트는 꺼집니다. 순정은 안 꺼지고요. 나머지 추가로 시공된 부분만 꺼져요. 더뉴그랜저 엠비언트 완벽하게 진짜 깔끔하게 작업받고 싶다. 그럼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